완도가 낳은 세계적인 골퍼 ‘탱크’ 최경주 프로가 광주 전남에서는 처음으로 골프 동호인들을 대상으로 원포인트 레슨을 실시했습니다. 최경주는 팔 일 광주시 서구 매월동 중흥 레포츠클럽에서 동호인들에게 그립 잡는 방법부터 자세 교정과 스윙 등을 가르쳤습니다.
전라남도 역도연맹의 회장님으로 계신 장명철 회장께서 저희 완도중학교 역도 선배입니다. 또 그런 인연도 있고 최경주재단 꿈나무 동계훈련 지원비를 마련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은 그래도 골프를 재밌게 어떻게 하면 좀 즐겁게 할 수 있는 게 뭘까 해서 제가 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립을 잘 잡는 운동, 어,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어, 변화가 되는, 그래서 어, 골프의 어떤 재미도 느끼고 어, 생각도 달리하게 되고 어, 재단도 이렇게 더 관심 있게 앞으로 어, 받아들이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자라나는 주니어들을 어, 육성하는데 저도 현재 기여를 좀 많이 해야 되겠다. 그런 뜻이 모아져서 오늘 이런 행사가 어, 시작되었고 어, 앞으로 계속 진행될 것입니다.
레슨은 쉬지 않고 계속됐고 쌀쌀한 날씨에도 동호인들은 겉옷을 벗어던질 만큼 땀을 흘렸습니다. 이날 레슨은 지난달 최경주 인비테이셔널 대회 참가차 귀국한 최경주가 출국에 앞서 지역 골프 동호인들에게 전수해주고픈 마음으로 기꺼이 응하게 됐습니다. 특히 그는 그립을 제대로 잡지 않으면 스윙 시 여러 가지 좋지 않은 문제점을 만들어낼 뿐 아니라 훌륭한 스윙과 다이내믹한 모션을 만들기 어렵다며 올바른 그립을 잡기 위해서는 시간을 투자해야 하고 여러 번 자주 반복해 본인에게 맞는 그립 잡는 법을 찾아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경주가 가르친 것은 골프 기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궁극적으로 자신감을 심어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는 공이 잘 맞지 않는다고 해도 다음 샷을 걱정하지 말고 기대를 가지고 즐겁게 공을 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경주는 원포인트 레슨을 받은 골프 동호인들이 필드에서 향상된 기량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앞으로도 지역 골프 동호인들과 꿈나무들을 위해 레슨을 이어가겠다며 골프는 어떤 운동보다 섬세하고 많은 시간이 필요한 운동이다. 지금 당장 안 된다고 좌절하지 말고 하루하루 마인드부터 스윙까지 체계적으로 만들어간다면 일 년 뒤 자신의 모습은 분명 발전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기술적인 면도 중요하지만 골프는 멘탈 게임이다. 항상 잘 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플레이해야 한다며 혹시 공이 잘 맞지 않는다고 해도 다음 샷을 걱정하지 말고 기대를 가지고 즐겁게 공을 쳐야 한다. 즐겁고 멋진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는 연습은 필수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남도일보TV 정유진입니다.